자, 오늘은 비대면으로 수업하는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선생님 수업 전에 미리 하나하나 다 설명을 해볼게. 자, 일단은 워크북 보도록 할게. 자, 워크북. 자, 왜냐면 방, 지금 대면으로 수업하는 친구들은 선생님한테 바로바로 질문할 수 있지만 어, 비대면하는 친구들은 선생님한테 질문하기 힘들잖아. 그 대신 선생님 만약에 이걸 듣기 전이라면 일단 정지를 하고 한 문제라도 좋아. 니네들 스스로 풀어보고 그리고 나서 선생님 강의를 들으면서 채점을 하면 더 좋을 것 같아. 알겠지? 꼭 부탁한다. 자, 일단 페이지 사십칠 쪽을 보도록 할게. 오늘은 사십칠 쪽과 그 다음에 동료와 사십팔 쪽을 선생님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 자, 일단 칠 번. 육 엑스, 육 엑스 마이너스 십팔 곱하기 마이너스 삼분의 오를 계산하는데 얘가 에이엑스 플러스 비래. 이때 a 빼기 b의 값을 구하라 그랬는데 얘 신경 쓰지 말고 일단 얘를 계산할 거야. 선생님의 곱셈은 교환법칙이 성립되기 때문에 분배법칙을 할 때는 뒤에 있으면 앞에 걸 끌어당겨. 위치를 바꾸면 돼. 그치? 곱하기는 a 곱하기 b나 b 곱하기나 똑같잖아. 자, 분배법칙을 할게. 마이너스 삼분의 오 곱하기 육 엑스. 맞죠? 그 다음에 빼기 십팔 곱하기 마이너스 삼분의 오 이렇게 될 것 같은데 약분하자 이렇게 됐죠. 그럼 마이너스 십 엑스 마이너 약분했죠. 마이너 육, 오, 삼십 되지 않아요? 마마는 뿔뿔인데 선생님 부호 한 번만 쓰자라고 얘기를 했을 거예요. 전에 십 엑스 플러스 삼십이에요. 그러면은 A는 마이너스 십이고 B는 뭐가 되냐면 삼십 되지 않을까? 그쵸? A 빼기 B잖아요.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삼십이죠? 자, 중간에 덧셈이 생략됐다라고 선생님이 얘기했죠. 부호가 같은 덧셈이니까 정답은 얼마? 마이너스 사십 이렇게 되겠네요. 그쵸? 자, 이번에 팔 번 보도록 할게. 자, 팔 번에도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오분의 일 나누기 십오분의 이잖아. 얘의 x의 계수와 상수항의 곱을 구하라. 자, 계수란 것이 뭐랬냐면 문자에 곱해진 숫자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리고 상수항은 숫자만 있는 항인데 그거의 곱을 구하래요. 일단 얘가 나누기 되면 곱하기 어떻게 되죠? 그렇지. 분모 분자가 바뀌어서 역수가 돼서 곱하기 뭐가 되냐면 이분의 십오가 되죠. 자, 곱하기는 교환법칙이 성립되니까 얘를 앞으로 잡아 빼서 선생님 요렇게 분배 법칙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 자, 어떻게 되냐? 얘는 요렇게 요렇게 되지 않아요? 그러면은 이분의 십오 곱하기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이분의 십오 곱하기 오분의 일 요렇게 되겠다. 그죠? 약분했더니 마이너스 삼십 엑스고요. 약분했더니 이분의 삼이 됐네요. 그쵸? 자, x의 계수는 뭐냐면 마이너스 삼십이고 상수항은 이분의 삼이에요. 자, 요거에 뭘 구하라? 곱을 구하라. 이분의 삼 맞아? 약분할게. 그래서 얼마 되겠니? 마이너스 사분의 십오, 사십오 이렇게 되겠다. 그죠?
됐어? 자, 그 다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구 번 보도록 할게. 어, 다음 계산 결과가 마이너 사 곱하기 이 엑스 빼기 일과 같은 걸 구하라 이렇게 말을 했는데, 자, 구 번에 보시면요. 마이너 사 곱하기 이 엑스 빼기 일이잖아. 자, 얘 분배하면 어떻게 될까? 이렇게 되지 않아요? 마이너 팔 엑스 플러스 사 나오잖아. 그쵸? 자, 마이너 팔 엑스 플러스 사는 쌤 보니까 오 번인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보세요. 엑스 마이너 이분의 일 나누기 마이너 팔분의 일이지. 자, 나누기 팔분의 일이 역수가 되면 어떻게 되냐면 분모 분자 바뀌니까 곱하기 마이너 팔이 되는 거죠. 그럼 얘를 앞으로 당겨요. 그러면 x 마이너 이분의 일 되는 거 맞죠? 자, 얘 분배할게. 자, 얘 어떻게 될까? 마이너 팔 엑스 플러스 사. 어때? 똑같지? 그래서 정답 몇 번? 오 번 되겠네. 자, 십 번 들어갈게. 자, 다음 식을 계산했을 때 일 차항의 계수가 가장 큰 것은 그랬거든. 일 차항의 계수야. 일 차항의 계수. 오분의 사 곱하기 십 엑스잖아. 자, 얘 약분하니까 어떻게 되냐? 마이너 육 엑스야. 그쵸? 자, 이 번은 어떻게 되냐면 사 엑스 나누기 마이너 이분의 일이잖아. 곱하기로 바뀌면 어떻게 되지? 곱하기 마이너 이가 된다. 역수가 돼서 마이너 팔 엑스죠. 그 다음에 삼 번은 어떻게 되냐면 이분의 일 칠 마이너 육 엑스잖아. 자, 분배 이렇게 하니까 어떻게 되니? 이분의 칠 마이너 삼 엑스죠. 자, 사 번은요. 육 엑스 마이너 사 나누기 마이너 삼분의 이인데 곱하기 되면 역수가 되잖아. 그럼 얘는 곱하기 마이너 이분의 삼을 앞으로 당길게요. 마이너 이분의 삼이고 육 엑스 마이너 사예요. 자, 요게 분배할게요. 약분하면 마이너 구 엑스 플러스 육 이렇게 되겠다. 그쵸? 자, 오 번 들어가도록 할게요. 삼분의 일 엑스 마이너 오분의 육인데 마이너 이분의 십이니까 곱하기 되면 마이너 십이를 이렇게 앞으로 분배 법칙을 했어. 교환 법칙을 해서. 자, 마이너 십이 곱하기 삼분의 일 엑스 그리고 마이너, 어, 오분의 육 곱하기 마이너 십이잖아요. 약분했더니 얘는 마이너 사 엑스고 얘는 사실은 어떻게 되냐면요. 마이너 오분의 칠십이거든. 마마는 풀풀되니까 다시 한번 정리하면 요렇게 될 것 같아. 그렇지 않니? 근데 여기서 뭐라고 했냐면 일 차항의 계수가 가장 큰 것은, 아, 가장 큰 것은 얘는 마이너 육이고 얘는 마이너 팔이고 얘는 마이너 삼이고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 구네. 얘는 마이너 사예요. 그쵸? 자, 선생님이 얘기했잖아요. 음수는 절대값이 작을수록 더 크니까 정답 몇 번일까요? 네, 삼 번이 정답이겠네요.
맞죠? 삼 번이 제일 커요. 음수는 절대값이 작을수록 더 크다 그랬죠. 자, 십일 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번에 각각을 계산했을 때 두 식의 상수항의 합은 그랬지. 상수항은 뭔데? 그렇지. 숫자만 있는 항을 말하잖아. 그쵸? 자, 그러면 십일 번 볼게요. 삼 곱하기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 그쵸? 그리고 요걸 계산하면 어떻게 될까? 요렇게 분배되지 않아? 그 마이너스 구 엑스 플러스 삼이다? 그쵸? 상수항은 뭐가 되겠니? 삼 되겠네요. 자, 두 번째는 어떻게 되냐면 팔 와이 마이너스 사 나누기 마이너스 이잖아요. 자, 곱하기 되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고요. 팔 와이 마이너스 사래요. 자, 분배하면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사 와이 플러스 이가 되네. 상수항 얼마일까요? 이가 되겠네. 그쵸? 합을 구하라. 그러면 정답은 얼마요? 오 되겠네. 그쵸? 정답은 오 번입니다. 그 다음에 십이 번 보도록 할게. 자, 삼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될까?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 아닐까? 자, 밑변은 뭐냐면 바로 할게요. 팔 엑스 마이너스 육 곱하기 오 나누기 이죠. 자, 어떻게 된다? 팔 엑스 마이너스 육 곱하기 오 곱하기 이분의 일이에요. 자, 얘는 어떻게 될까? 이분의 오, 팔 엑스 마이너스 육 이렇게요. 자, 요렇게 요렇게 뭐가 될까? 분배되겠다. 그쵸? 그러면 이분의 오 곱하기 팔 엑스 빼기 육 곱하기 이분의 오 되지 않아요? 약분하니까 오, 사, 이십 엑스. 자, 약분하니까 어떻게 되니? 십오. 이십 엑스 마이너스 십오. 얘가 바로 삼각형의 넓이가 되겠네. 자, 이번에는 사십팔 쪽 펴주세요. 자, 사십팔 쪽에 뭐가 나왔냐면 동류항이 나왔지. 자, 오늘 선생님이랑 수업 시간 했던 거야. 그죠? 동류항 보도록 할게요. 동류항은 종류가 같은 항이야. 뭐가 같냐? 문자도 같은데 문자의 차수까지 같아야 돼. 그러면 일 번에 자, 봐봐. 삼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칠 엑스 플러스 와이 플러스 오니까 삼 엑스의 동류항은 똑같이 뭐가 될까? 칠 엑스. 두 번째는 y의 동류항은 하면은 y가 같아야 되니까 부호까지 써야 돼. 마이너스 사 와이죠. 자, 오의 동류항은 상수항이잖아요. 그럼 뭐가 될까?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 그쵸? 자, 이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류항을 모두 말하라. 자, 괄호를 짓게. 상수항은 상수항끼리 이렇게 해요. 그리고 x는 x항끼리 요렇게 해요. 그죠? 플러스는 부호 안 써도 상관은 없어. 이 번은 볼게. 자, 얘는 뭐가 돼? 삼 에이 마이너 A. 맞죠? 상수항은 어때? B 되네요. 마이너 오 비, 구 비 되고요. 그리고 상수항은 없어요. 상수항은 사밖에 없어요. 삼 번 보도록 하자. 육 와이 제곱이랑 플러스 팔 와이 제곱. 플러스는 써도 되고 안 써도 돼요. 다른 건 없어요. 그 다음에 사 번의 동류항은요. 마이너 이 엑스 제곱하고 플러스 이분의 일 엑스 제곱이랑 그리고 상수항은 상수항끼리니까 이렇게 동류항이겠다.
그쵸? 자, 삼 번 보도록 할게요. 다음을 간단히 하시오. 일 번 마이너 사 엑스 플러스 칠 엑스는 무슨 말이냐면 마이너 사 더하기 칠하고 똑같아요. 그럼 부호가 다른 덧셈이니까 사실은 플러스 삼이잖아. 근데 뒤에 문자가 있으니까 그냥 요렇게만 하시면 돼요. 알겠죠? 어려운 거 없어요. 이 번 마이너 이 와이 플러스 팔 와이도 마찬가지. 마이너 이 플러스 팔은요, 부호가 다른 덧셈이라서 플러스 육이에요. 육을 쓰고 y 문자만 쓰면 돼요. 그쵸? 삼 번 보도록 하자. 삼 에이 마이너 이 에이 마이너 십 에이거든. 어려워하지 말고 개수만 계산하고 앞에 뒤에 문자만 알자고요. 자, 얘는 삼. 마이너 이 마이너 십이니까 사실은 마이너 십이가 되잖아요. 마이너 구 에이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사 번 보도록 할게요. 사 번은요. 이분의 삼 비 마이너 오 비 플러스 이분의 칠 비예요. 자, 이분의 삼 비랑 이분의 칠 비는 이분의 십 비죠. 그래서 어떻게 될까요? 오 비 마이너 오 비, 아이고야 뭐냐, 영 되겠네. 그쵸? 오 번 들어갑시다. 구 엑스 마이너 일 마이너 십이 엑스 플러스 칠이에요. 구 엑스 마이너 십이 엑스 마이너 일 플러스 칠이죠. 자, 얘는 계산하면 얼마예요? 그렇죠? 뭐냐면 구 마이너 십이니까 부호가 다른 덧셈이잖니. 마이너 삼 엑스 플러스 육 이렇게 되는 거지. 맞죠? 자, 그 다음 육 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의 일 마이너 삼분의 일 에이 플러스 사분의 오 에이 플러스 삼분의 일이에요. 자, 얘는 통분하면 어떻게 될까? 얘랑 얘랑 하면은 십이가 될 것 같아. 그쵸? 마이너 십이분의 사 에이 플러스 십이분의 십오 에이. 얘는 육일 것 같아요. 이, 삼은 최소 공배수 육이잖아요. 그러면 육분의 삼, 그 다음 어떻게 되죠? 육분의 이 이렇게 될 것 같네요. 자, 부호가 다른 덧셈이잖니. 플러스 십이분의 십일 에이 플러스 육분의 오 이렇게 되겠다. 이해되겠니? 이해되죠? 네, 넘어갑시다. 자, 사 번 보도록 할게요. 자, 동형끼리 바르게 짝지어진 것을 보기에서 모두 골라라 라고 얘기를 했잖아. 일단 기역은 맞아? 아니, 기역은 차수가 달라요. 그쵸? 얘가 삼 와이면 삼 와이 제곱인데 차수가 달라서 안 돼. 자, 니은을 보도록 할게. 마이너 a와 마이너 이에이거든요. 동형 맞아요. 문자가 똑같잖아. 개수는 달라도 돼. x분의 얘는 아니죠. x가 분모로 내려갔는데. 니은은 육과 육분의 일은 상수항이잖아. 맞아요. 미음은 사 엑스 제곱이고 사 와이 제곱이고 문자가 다르죠? 안 돼요.
B 세제곱 삼 비는 차수가 달라서 안 되네요. 니은과 리을 되겠다. 그죠? 자, 오 번 들어갈게. 사 비와 그죠? 동류항이 같은 걸 찾아라. 몇 개니? 라고 했으니까 일단 B 되지 않을까요? 사분의 B도 가능해요. 그죠? 왜냐면 얘가 사분의 일 비니까 문자 똑같잖아. 그리고 삼 비까지. 그래서 몇 개일까? 네, 세 개 되겠네요. 그죠? 세 개. 자, 육 번 들어갑시다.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자, 옳지 않은 거 일 번 볼게. 오 엑스 빼기 이 엑스는 오 빼기가 삼인데 삼 엑스. 예, 맞아요. 그죠? 옳지 않은 거 찾아야 된다. 그죠? 마이너 이 에이 빼기 육 에이 빼기 사거든. 요거 계산하면 사 에이 마이너 사예요. 근데 마이너 사. 오, 얘도 맞아요. 삼 번 보도록 하자. B 플러스 이분의 B는요, 여기 앞에 일이 있는 거예요. 일은 분모 분자가 똑같잖아. 그러면 이분의 이 비, 이분의 사실 일 비잖니. 그래서 이분의 삼 비 이렇게 돼야 되지. 그쵸? 이분의 삼 비. 오케이. 얘도 맞네요. 사 번 들어가도록 할게. 사 플러스 칠 와이 플러스 이 와이 마이너스 삼이거든. 상수항은 상수끼리 하면 일 플러스 구 와이 뭐 또는 구 와이 플러스 일 다 정답이에요. 얘, 얘 틀렸어요. 칠이라고 했잖아요. 상수항이 달라. 그죠? 오 번은 육분의 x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삼분의 이 엑스 플러스 이분의 일이에요. 자, 육으로 통분하겠습니다. 육분의 사 엑스, 이분의 사 플러스 이분의 일 아니에요? 얘는 육분의 오 엑스고요. 얘는 마이너 이분의 삼이 되겠네요. 정답 맞아요. 그래서 옳지 않은 거 몇 번? 사 번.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요. 일 차식에 덧배지만 다음 시간에 선생님이랑 또 풀이 과정 하도록 할게요. 자, 보면서 채점합시다.